안녕하세요. 3D 맥스맨입니다. Opacity는 애니메이션이 되는데 이미지는 왜 애니메이션이 안 되냐고 말씀을 하셨는데요. Opacity는 당연히 spinner로 되어 있으니까 수치니까 당연히 맥스의 99%의 spinner는 애니메이션이 됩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되는 것이고요. 이미지로 바꾸는 거는 당연히 안 되죠. 예, 안 되는 거는 다른 방법을 쓰셔야지 그냥 이미지로 딱 바꾸면 replace 되는 거잖아요. 그게 애니메이션이 된다고 생각하시는 것 자체가 무리입니다. 절대 불가능하죠. 심지어 라디오 버튼을 선택하는 것도 애니메이션이 안 되는데 이미지를 바꾸는 게 애니메이션이 될 리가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질문하신 게 또 보면 제가 고개를 갸우뚱하게 되는데 이미지를 바꾸고 싶다고 해놓고 갑자기 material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질문이 뭔가요? 이미지를 바꾸고 싶은 건가요? Material을 바꾸고 싶은 건가요? 두 개 전혀 다른 얘기인데 고민되네. 1번 material에서 2번 material로 답변 드릴게요. 예. 질문을 전혀 다른 질문을 똑같은 질문이라고 생각하고 주셔가지고, 예, 이미지를 바꾸는 방법하고 material 바꾸는 방법하고 전혀 다릅니다. 자, 1번 material에서 2번 material이라고 하셨으니까 V-Ray를 사용하신다면 뭐 V-Ray blend도 괜찮고, 뭐 V-Ray 사용하지 않는다면 그냥 blend material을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Blend material 사용해도 되고, material이 종류가 많아요. Composite 계열의 혼합하는 material이 많습니다. 그래서 꼭 blend가 아니고 뭐 double side로 하셔도 되고, 뭘 하냐에 따라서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전부 다 결론은 똑같습니다. 그래서 V-Ray가 안 깔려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blend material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Blend material이 V-Ray에서는 안 지원은 안 하나? 왜 안 보이지? Renderer를 scanline으로 바꿀게요. 사용하는 renderer에도 좀 적어줬으면 참 편했을 것을. 네. 사실은 V-Ray로 하시고 여기서 incompatible이라고 해서 incompatible에서 비호환되는 것도 보여달라고 이렇게 보여는 줍니다.
자, blend는 1번에서 2번 이렇게 두 개의 재질이 들어가 있는 거고, 이거를 V-Ray material로 바꾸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1번 material에서 1번 material은 금속으로 하고 빨간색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2번은 all in layer boolean으로 노란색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빛을 거의 흡수하는 개념이죠. 자, 그리고 바로 이 매개체가 되는 아이로 Mix Amount로 애니메이션 하셔도 되고요. View에서도 이미 보이고 있습니다. 굳이 렌더링을 할 필요 없이 view에서 보이고 있죠. 자, Auto key를 켜고 Mix Amount를 100을 하게 되면 2번 재질이 됩니다. 그러면 플레이를 해보면 재질이 변하는 것을 알 수 있죠. 이렇게. 자, 뭐 이런 식으로 mix 값으로 재질을 주는 방법이 있겠고요. 아니면 매개체가 되는 아이로 하셔도 됩니다. 예를 들어서 checker로 하셔도 되겠고 노이즈로 하셔도 되겠고. 자, 아이고야, 이거 엉뚱한 노이즈 줬네. 직접 고르겠습니다. 이 노이즈거든요. 자, 여기 노이즈에서 사이즈 일단 5 정도로 10 정도로 하고 완전히 두 개 다 검은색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1번만 보이게 되겠죠. 자, 100프레임 가셔서 두 개 다 흰색으로 바꾸면 되겠죠. 그러면 플레이를 해보면 이렇게 바뀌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중간에 노이즈가 좀 나오게 하고 싶으면 이런 파라미터 값들도 애니메이션을 하면 노이즈가 나왔다가 뭐 사라지고 그렇게 되겠죠. 이게 지금 색깔이 지금 똑같게 변하기 때문에 노이즈가 전혀 안 나오는데 중간에 색깔을 조금 변형하시면 어차피 100프레임에서는 같은 색깔로 나오기 때문에 플레이를 해보면 이렇게 요즘 너무 빨라서 실시간으로 변경이 안 되는데요. 이런 식으로 1번에서부터 2번 재질이 서서히 나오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애니메이션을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우측 하단에 저희 카페 주소 보이시죠? 오시면 제가 만든 3dmax 동영상강좌, V-Ray 동영상강좌 모두 무료니까 오셔서 열심히 공부하시기 바랍니다.